협동조합 활성화.
협동조합 활성화.
장기 불황에 대기업 골목상권 진입까지 참 힘들었죠.
혼자서 사업을 하는 게 어렵잖아요. 브랜드도 만들고 판매처도 구축해야 하고.
광고도 해야 하고 홈페이지도 만들어야 하는데 난감했죠.
소상공인 여러분, 사업을 혼자 하시려니 힘드셨죠? 5명 이상 소상공인이 함께 자율과 협동으로 운영되는 소상공인 협동조합은 공동으로 매장임대, 광고, 홍보, 브랜드 개발, 네트워크 등을 지원받을 수 있어
골목상권 경쟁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 협동조합은 희망과 도전의 성공 모델입니다. 창조경제의 기초, 소상공인 협동조합 활성화 사업 참여로 더 큰 희망을 키우세요. 1588-5302.